아우, 날이 좀 또 눈발이 날리네요 오늘. 아, 오늘 사우나 갔다 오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몸이 너무 개운해요 지금. 하지만 <laughs> 지금 시간은 네 시 반인데 지금 제가 수원 하나로마트 절임 배추랑 그리고 롯데 오산 신선센터에 감자 싣고 가고 있습니다. 오산이 일곱 시 하차니까 일곱 시에 오산까지 하차하고 다시 내려가서 대관령 원예로 내려가서 절임 배추를 성남, 고양, 삼송을 싣고 다시 나와야 됩니다. 출발은 두 시 반 좀 넘어서 세 시쯤 출발했구나. 내가 세 시에 출발했었고요. 오늘 두 탕입니다. 어, 일, 한 탕 뛰고 내려가면 밤 열 시나 열 시 반쯤 될 것 같고, 그때 또 싣고 올라오면 오늘 다 끝나면 새벽 네 시쯤 되겠네요. 빡시네 오늘 두 탕이니까. 이게 오산 가는 감자 같은 경우는 온도관리 때문에 또 배차를 하기 쉽지 않고요. 절임 배추 같은 경우에는 여러 군데를 돌아야 되니까 이것도 솔직히 배차하는 게 솔직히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두 탕 뛰기로 했습니다. 눈이 오늘 많이 온다는 얘기는 없었죠? 음, 한 오 센티미터 온다 그랬나? 잠깐 오고 날리고 말겠네. 눈발 자체가 워낙 약한 거 보니까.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성삼, 아유 헷갈려. 수원 하나로마트 가서 내리고, 롯데 가서 내리고, 부지런히 또 내려가서 싣고 올게요. 날씨가 이래가지고 길이, 길은 좋지 않아요 지금. 길이 많이 미끄러우니까 운전들 조심하시고 조금 이따가 마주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산까지 내리고 나왔습니다. 대, 이제 다시 평창군 대화면에 있는, 아, 평창군 대화면 방, 방림, 어, 방림, 에이, 헷갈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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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아, 졸려 죽을 뻔했어요 아주 그냥. 어우, 얼마나 졸린지 갑자기 이렇게 졸리지? 예상 시간보다 좀 늦게 도착했는데, 여기 또 불 켜는 건 또 어딨어? 불 켜는 게 어딨냐 여기 또.
아우, 추워. 씨. 지금 열한 시 다 됐을 거예요, 아마. Oh my god. 열여덟 팔레트네. 성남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삼송이 하나, 오, 삼송이 오늘 많네? 세 개, 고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네, 열여덟 팔레트네. 아, 빨리 싣고 가겠습니다. 오늘 이거 다 돌고 나면 진짜 제가 그 한 번도 안 쉬고 돌면 네 시에 끝날 거고. 야, 근데 졸려가지고 지금 갑자기 졸음이 와가지고 지금, 아, 지게차 이쪽으로 들어가겠다. 아, 일단 상차해야죠. 어우, 추워. 자, 상차하고 출발할 때 킬게요. 아, 다 실었습니다. 아, <coughs> 총 십오 톤이 조금 넘게 나가네요. 이게 지금 스물 팔레트인데 제가 열여덟 장짜리, 열여덟 팔레트 들어가니까 위에다 하나씩 더 올려서 열여덟 팔레트 맞췄고, 총 무게는 십오 톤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난 이걸 떠나서 지금, 야, 이거 올라갈 때 빡셀 텐데, 빡세겠는데. 아. 자, 그럼 잠금 장치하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아, 졸려 죽겠습니다. 어, 미치겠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열한 시 사십 분 출발했는데 지금 도착 시간이 두 시 반이에요. 아, 아, 열한 시 사십 분 출발했나? 어, 열한, 열두 시 좀 안 돼 출발했으니까. 어휴, 아까 오산 내리고 감자 내리고 대가 그 뭐야 저 평창 들어갈 때도 졸렸는데 그때는 집에 애들하고 통화하고 막 이러느냐고 괜찮았는데, 절임 배추 다시 싣고 성남 올라가는 길에는 통화할 사람이 없잖아요. 자는 사람 애들 깨울 수도 없고. 와, 막 미치겠네 아주. 아까는 또 저기 양평 휴게소 오기 전에 거기는, 아, 광주, 경기 광주 휴게소 오기 전에 거기는 안개가 또 얼마나 센지, 이게 안개 속에서 <laughs> 내가 졸리기도 하니까 안개 속에 막 헛개 있는 것 같아. 막 해서 앞에 뭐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 아, 잠 쫓느냐고 죽겠습니다 아주. 아, 미치겠다. 오늘 그래 늦었습니다. 성남 도착하면 두 시 반 내리고 출발하면 아, 네 시 고향 도착. 다 내리고 송, 삼송 가면 네 시 반. 야, 시장 들어가면 다섯 시네 이거.
아, 전화해놔야겠다. 다 준비해놓으라고. 가자마자 씻고 나갈 거라 그래야겠네. 아, 졸려. 아, 힘들다. 야, 버티기 힘들다. <laughs> 그래도 그 오산 내리, 감자 내리고 평창 갈 때는 힘들고 졸리잖아요. 근데 그 우리 막내가 요즘에 그 말을 한참 배우는 중이에요. 전화에 대고 아빠는 뭐 좋아해 하는데, 아우, 그 목소리에 아주 피곤함이 확 날아갔는데, 졸지 마 그러고 뭐 뭐라 그러지 또? 응. 운전 조심해 그러고, 졸면 안 돼 그러고, 또 뭐라 그러더라 또 뭐 악어 보고 왔다 막 이런 얘기를 해요. 요즘 말 배우느냐고. 아, 그 목소리 들으면 피곤함이 확 가시죠. 예전에 제가 애들이 넷이잖아요. 어떤 분이 저한테 아, 애 무슨 넷씩이나 낳냐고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친구 어머니예요. 그래서 한두 번은 그냥 웃으며 들었는데, 아, 계속 그러니까 저 짜증난 거예요, 저도 이제.
목적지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 이름을 대면서 어머니 아무개는 장가나 보내놓고 나보고 애를, 애를 넷 낳네 다섯 낳네 얘기를 해요. 그거 뭘 어머니 아들은 장가도 안 가고 있는데 왜 내한테 애 난 걸 어떻게 하라고 계속 그 얘기를 하냐 그렇게 얘기를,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 어머니 아무 말도 못하고 계셔. <laughs> 주변에 얘기를 하면 애가 넷이라 그러면 다 놀라긴 하죠. 뭐 애국자라 그러는 사람도 있고, 뭐 간혹 가다가 이제 뭐 대책 없이 낳았다는 이런 막말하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애국자이기 때문에 난 건 아니고요.
삼백 미터 앞에 결빙 위험 구간입니다.
<clears throat> 대책 없이 난 것도 아닙니다. 저희 다 계획해가지고 난 겁니다. 중간에 우리 쌍둥이들이 생기면서 애가 넷이 된 건데, 이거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을 거예요. 뭐 애들 먹여 살, 식구들 먹여 살리고 같이 살기 위해서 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엄청 힘들 때가 많죠. 막 다 내려놓고 싶은 만큼 스트레스 받고 힘들 때도 많을 거예요 아마. 근데 제가 그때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힘들지 않냐 그래서 힘들다, 미치도록 힘들다, 막 죽을 것 같다. 근데 이 힘든 거보다 내 새끼들이 주는 행복이 더 크기 때문에 버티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까 우리 애들 자기 전에 올라오면서 통화할 때 막 피곤하고 졸리고 그래도 우리 막내가 아빠 졸지 마! 뭐 이러고 뭐 아빠 뭐 좋아해? 이거 막 또박또박 말할 때 그런 그 한마디가 그 피곤함이 싹 없어지는 것처럼, 아무리 힘들고 뭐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엄청 피폐해지고 힘들어져도 사회, 사회에서 집에 들어갔을 때 가족, 내 새끼들이 주는 행복이 더 크기 때문에 우리가 버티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죠.
교통정보를 활용하여 성남인천로 순서로 경로 안내합니다.
하긴 걔들이 있으니까 제가 있는 거고 하니까
이 킬로미터 앞 경기 광주 제이씨에서 광주, 성남, 인천 안양 방면 왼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laughs> 다들 그렇게 생각할 거라 생각을 하는데, 결혼하고 애가 없는 <clears throat> 애 안 낳고 그냥 우리끼리 행복하게 살자라고 하는 사람도 요즘 많잖아요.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초월 톨게이트입니다.
근데 그게 그 행복, 둘이 돈 벌어서 놀러 다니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뭐 좋은 데 가고 이렇게 누리는 행복 수치하고 애를 낳아서 그 애가 주는 행복 수치하고는 저는 다르다고 봐요. 나중에 애가 큰, 커서 뭐 말썽을 부리든 뭐라든 그거로 인해 또 다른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겠지만,
일 킬로미터 앞 경기 광주 제이씨에서 광주, 성남, 인천 안양 방면 왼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제가 볼 때는 애가 주는 행복이 와이프랑 둘이, 둘이 살면서 누리는 행복보다는 저는 더 크다고 봐요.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초월 톨게이트입니다.
그리고 그 애로 인해서 그 와이프, 그 뭐야, 부부가 연이 더 끈끈해지고 고리가 딱 걸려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팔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애로 인해, 애, 애 보고 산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육백 미터 앞 경기 광주 제이씨에서 광주, 성남, 인천 안양 방면 왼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그게 이제 애로 인해서, 아이로 인해서 완벽하게 이제 고리가 연결이 꽉 묶이는 거죠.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초월 톨게이트입니다.
서로 화낼 것 한 번도 참고 이런 식으로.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알았어, 한 번만 얘기해. 나 얘기하잖아. 야, 내비 그만해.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내비가 눈치 없이 떠드네 계속.
잠시 후 왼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초월 톨게이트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초월 톨게이트입니다.
갑자기 왜 애 얘기냐 그러시는 텐데 졸려서 그래요.
요금은 만 천구백 원입니다.
<laughs> 졸려서 뭐라도 얘기해야 돼. 뭐라도 얘기하고 뭐라도 뭐 하고 있어야지 덜 졸리지. 아, 안 그러면 졸려서 안 됩니다. 사고 납니다 이러다가. 아, 아까도 아찔했어요 순간적으로.
통행료 오천구백오십 원이 일 킬로미터 앞 광주 일 터널 진입입니다.
아, 삼십이 킬로미터 가서 얼른 내리자. 삼십이 킬로미터 참고 내리고, 아, 고향 가는 게 이제 죽음의 구간이네 또. 아, 멀쩡한 맨정신에 가도 고향 가는 길은 죽음의 구간인데 지금 갈 때는 더 힘들어지겠네. 어, 그리고 참 우리 딸이 요즘에 사춘기가 와가지고 지 엄마한테 무진장 개기나 봐요 요즘에. 제가 뭐 집에 매일매일 가는 게 아니니까. 저한테는 그리고 저희 딸이 개기진 없, 개길 순 없죠. 아빠를 좀 무서워하는 편이니까. 근데 <laughs> 지 엄마랑은 아침 저녁으로 싸운답니다 요즘에.
오백 미터 앞 광주 일 터널 진입입니다.
아주 민감하기도 하고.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벌써 사춘기가 오나 근데. 요즘 빠른가 그렇게? 또 와이프랑 통화해보면 오늘은 뭐 아침에 애들 갈 때 안 싸웠니? 그러면 한숨부터 쉽니다. 아 진짜 이러면서. 제가 그래서 저희 딸한테 경고를 몇 번 줬는데 지금 엄마한테 개기면 죽는다고 아빠한테.
아, 이렇게 혼자 떠들어, 이렇게 혼자라도 이렇게 뭔가를 정해놓고 떠들잖아요? 그럼 잠이 좀 깨요. 갑자기 제가 애기, 애들 얘기하고 행복 얘기하고 막 한 게 잠 좀 깨려고 한 거거든요. 생뚱맞긴 하지만 뭔가를 딱 얘기를 하면 그래도 그나마 혼자라도 떠들어야 잠이 깨지. 아, 안 그러면 힘들죠. 더군다나 좀 빨리 끝내야 돼. 빨리 오늘 배송을 끝내놓고 좀 가야 되니까 저는 또. 자, 잠이 깼을 때 좀 빨리 끝까지 가다 또 잠이 올만하면 또 한번 떠들고 얘기하도록 할게요. 삼성까지 끝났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변리 위험 구간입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이십팔 분이고요. 이제 빨리 시장 가서 제 거 싣고선에 마트 빨리 가야 돼요. 아, 오늘 마트가 턱걸이 걸리겠다. 아휴, 씨. 아,
킬로미터 앞 양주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삼천 원입니다.
오늘 마트 놓고 아침에는 아침에 잘 겁니다.
화물차 하이패스 차로는 십일 차로입니다.
아침에 자야지. 토요일날 또 일어나, 주말에 일어나지. 안 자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주 졸음 참거나 참느냐고 아주. 어우, 무진장 고생했네. 이제 또 내려갈 때, 마트 도착할 때까지만 고생하면 <laughs> 몇 시간 잘 수 있습니다. 자, 양주 톨게이트 나가서 전 구리시장 들어가서 준비해서 내려가도록 할게요.
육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